크게 말해야 돼. 자, 수열 에이엔이 첫 장이 얼마고? 일이고 공비가 얼마이? 삼분의 일이 등비수열이랍니다. 그래서 에이엔은 바로 뭐야? 에이엔은 일 곱하기 삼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승. 그 다음에 비엔이라는 수열은 첫째 항이 A고 공비가 이분의 일입니다. 그럼 비엔은 뭐다? 일 곱하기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입니다. 다음 중 수렴하는, 수렴하지 않는 급수 구하랍니다. 갑시다. 요 이 앞으로 끄집어내, 안 끄집어내? 그럼 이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이야. 자, 이거 무조건 수렴해, 안 해? 수렴하죠? R이 삼분의 일이니까 맞나? 그럼 이거 수렴한 데다가 이 곱하니까 수렴해, 안 해? 수렴하죠? 일 번 수렴합니다. 이 번 시그마 뭐 할 수 있어? 쪼갤 수 있죠? 그럼 요거 수렴해, 안 해? 수렴하죠? 삼분의 일이니까 비엔 수렴해, 안 해? 이분의 일 수렴하죠? 수렴 빼기 수렴이니까 수렴하죠? 네, 이 번도 수렴합니다.
네.
삼 번 좀 놔둬놓고, 아, 삼 번 합시다. 자, 비엔이 뭐야? 이거지?
네.
여기다 뭐 곱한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에 n승 곱한 거야. 그럼 다시 한번 할게. 마이너스 일에 n승 곱하기 이거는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이란 얘기지? 그럼 이것도 엔 마이너스 일로 고쳐주랬지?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에 엔 마이너스 일 맞지?
네.
곱하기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맞지? 마이너스 일에다가 이거 합치면 마이너스 일하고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맞지? 이해되나 여기까지? 이거 마이너스 이제 여기다 그대로, 그대로 이제 요거를 집어넣으면 되죠. 여기다가 마이너스는 앞으로 빠질 거고 마이너스 일은 앞으로 빠질 거고 이거 수렴해 발산해. 이거 수렴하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는 작잖아. 수렴하잖아. 이 새끼 뭐한다? 수렴한다. 이해되시고? 네, 이해되고요. 그럼 요거 에이엔하고 비엔하고 시그마 쪼갤 수 있다 없나? 곱하기 쪼갤 수 없죠? 시그마 곱하기 쪼갤 수 없습니다. 그러면 에이엔하고 비엔하고 곱해봐. 임마하고 임마하고 곱하라는 얘기죠.
네.
그러면 에이엔하고 비엔하고 곱하면 얼마야? 삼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은 육분의 일에 맞지?
네.
이거 수렴해 발산해.
네.
수렴하죠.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니까 공비가.
네.
이 새끼 수렴하네. 다음 몇 번? 오 번이 정답. 왜 틀린지 확인합시다. 에이엔이 삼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이거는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이네. 그 다음 이거는 번분수하면 이분의 삼에 엔 마이너스 일이네. 이거는 일보다 크잖아. 발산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할 수 있지?
네.
어, 오케이. 여기까지 정리.